스테인레스 재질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척이 간편해 위생적이라는 큰 장점이 있어요. 또한 냄새를 잘 차단해주기 때문에 주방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보관해도 불쾌한 냄새 걱정이 덜하답니다. 디자인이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제품도 많아서 실용성과 미적 요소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스텐 음식물쓰레기통. 현재 인기 상품 탑포를 소개합니다. 사용 후기, 판매량 등을 참고해 선정했습니다. 첫 번째 제품은 벨라쿠진에서 나온 스테인리스 스틸 음식물 쓰레기통입니다. 삼 리터짜리고요. 강한 내구성의 스테인리스 스틸 삼백사 재질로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하며 제품 내부 스텐링에 비닐을 끼워 쓸 수 있어 번거로운 세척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종량제 봉투뿐 아니라 일반 봉투도 스텐링에 끼워 쓸 수 있어 편리하죠. 뚜껑으로 밀폐하면 냄새 차단은 물론 날파리 등 벌레 유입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핸들 구조로 나온 벨라쿠진 스테인리스 스틸 음식물 쓰레기통 가격입니다. 천팔백 개 넘는 후기가 있어요. 두 번째 퀸센스 웰라 음식물 쓰레기통입니다. 이 리터로 나왔고 냄새를 차단할 수 있게 깊이가 있는 뚜껑을 적용했어요. 스테인레스 소재라 위생적으로 쓸 수 있고 외부 도장면도 깔끔하게 처리되어 제작되었습니다. 본체 부분에 구멍이나 망을 사용하지 않아 세척도 간단해요. 구천삼백 원에 구입 가능하며 이천육백 개 넘는 후기가 있는 인기템입니다. 세 번째 제품은 르메이드 스테인레스 음식물 쓰레기통입니다. 이 리터로 나왔고 색상은 블랙부터 크림 베이지, 화이트 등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요. 이중 밀착 패킹 구조의 핸드형 손잡이로 쓰기도 편하고 깔끔하게 나와 주방 어디에 두어도 이질감 없이 잘 어울려요. 위생적인 스테인레스로 착색과 냄새 배임을 방지하며 각 위치에 적합한 최적의 두께로 제작해 내구성도 좋습니다. 옵션에서 색상 선택이 가능하며 사천이백 개 넘는 후기가 있어요. 마지막 제품은 JVR 시그니처 스텐 음식물 쓰레기통입니다. 삼 리터고요. 스테인레스 재질의 장점은 탈취 효과와 냄새, 색배임이 없는 재질을 들 수 있는데요. 이 제품은 포스코 삼백사 스테인레스 재질을 사용. 기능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천백 개 넘는 후기가 있으며 와우회원은 추가 오 퍼센트 즉시 할인 가능해요. 오늘 본 제품 순위 정리 및 구매처는 영상 댓글과 설명, 더보기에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한 장점과 추천 상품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주방에 적합한 스텐 음식물 쓰레기통을 찾아보세요.